내가 순수한 의식 그 자체일 때 일체는 내 안에서 존재하며 일어난다. 세상이나 우주조차도 이 의식 없이는 존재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. 의식은 모든 것들을 존재 근원의 깊은 자리에서 보고 아는 자이다. 당신은 이 정견 명상을 통해서 과거 나란 것이 무아임을 발견하고 세상이란 그저 환상에 불과한 쓸데없는 이야기 세계임을 볼 것이다. 당신이 철저하게 의식으로서만 존재할 때 당신은 무엇이 진실이며 무엇이 환영인지를 저절로 알며 보게 될 것이다. 일체는 다 미지의 존재인 나 속에 있으며 형상들은 단지 이 미지의 존재가 잠시 펼친 환영에 지나지 않는다. 당신은 모든 것의 배후에 스스로 존재하면서 일체를 보고 듣고 느끼며 아는 이것과 마침내 하나가 되는데 이것이 바로 본래 면목이자 참나이다.